혀의 중요성. 어느 왕이 희귀한 병에 걸렸다. 지금까지 어떤 의사도 보지 못한 이상한 병이었다. 온갖 방법을 강구하던 의사가 이 병은 사자의 젖을 마셔야 낫는다고 말하였다. 그런데 사자의 젖을 구하는 게 문제였다. 그때 어느 지혜 있는 사나이가 사자가 살고 있는 동굴 가까이 가서 새끼 사자를 한 마리씩 어미 사자에게 주었다. 열흘쯤 지났을 때 그는 어미 사자와 아주 친하게 되었다. 그래서 왕의 병을 고칠 사자의 젖을 한 병을 채울 수 있을 만큼 짜낼 수 있었다. 궁전으로 돌아오는 도중 그 사나이는 자기 몸의 각 부분이 서로 다투는 백일몽을 꾸었다. 즉, 발은 자기가 아니었다면 사자가 있는 동굴까지 도저히 가지 못했을 것이라고 주장했고, 눈은 자기가 아니면 앞을 볼 수 없어서 그곳까지 가지 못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으며, 심장은 자기가 아니면 대담하게 사자에게 접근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주장하였다. 그러자 듣고 있던 혀가 큰 소리쳤다. 모두들 그래봐야 내가 아니면 너희들은 소용이 없어. 혀의 말에 신체의 각 부분은 발끈하면서 혀를 나무랐다. 뼈도 없고 보잘것없는 것이 까불고 있네. 그들이 윽박지르는 바람에 혀는 입을 다물고 말았다. 그러는 사이 사나이가 궁전에 다가왔을 때 혀가 불쑥 말하였다. 누가 가장 중요한지 내가 알려주지. 사나이가 왕 앞에 다가서자 이건 무슨 젖이냐 하고 왕이 물었다. 사나이는 엉뚱하게도 대답을 하였다. 예, 이것은 개의 젖입니다. 조금 전까지 심하게 혀를 윽박지르던 신체와 각 부분은 비로소 혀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깨닫고 모두 혀에게 사과하였다. 그러자 혀가 다시 말하였다. 아닙니다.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. 이것은 틀림없는 사자의 젖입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일수록 자제력을 상실하면 더 큰 잘못을 저지르기 마련이다.